거룩한 주님 앞에 찬양하고 높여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삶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삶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진정 이 방금 부른 찬양 가사처럼 삶으로 예배가 되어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잘 돌아보시면서 정말 삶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고백을 좀 하고 갈게요. 작년에 여러분들이 저를 위임시켜 주셨잖아요. 만장일치로 위임을 해주셨는데 10년 전부터 위임하자고 우리 장로님들이 제게 그렇게 권하셨는데 제가 다 반대했거든요. 저는 그 정도 할 필요 없을 것 같다라고, 저는 그냥 이 상태가 좋다라고, 그래서 끊임없이 위임하는 걸 반대를 했는데, 반대한 이유가 재정적인 압박도 좀 있었고요. 사실 저희 교회에서 위임식 한다는 것 자체가 재정적으로도 좀 쉽지는 않았고요. 또 저도 너무도 부족한 자인 걸 알기 때문에 위임받는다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 그래서 반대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저를 위임하자고 하시고 결정을 그렇게 해주셔서 위임식을 하자고 했는데, 위임하기로 이제 여러분들이 투표한 날 만장일치로 결정을 해주고 난 다음 날부터 저는 잠을 못 잤어요. 사실 한 달간 잠이 안 왔어요. 너무 무거웠어요. 힘들었어요. 내가 위임까지 받아가면서 해야 될까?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한 제목이 하나님 위임식 안 하면 안 됩니까? 위임 안 받으면 안 될까요? 그 기도했어요. 한 달을. 한 달 정도 됐을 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요. 야, 20년 버틴 상이야. 그 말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신촌교회 온 지 20년이었잖아요, 작년에. 20년을 버텨온 상이라고 그러시는데 제가 그 말에 위임에 대한 부담이 내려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위임받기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저도 부족하고요. 저는 죄인이고요. 이 자리에 감히 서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사십시오, 저렇게 사십시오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나도 못하는데요, 뭐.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 그대로 20년 버틴 상이라고 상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얼마나 제가 감사하고 은혜가 되든지요. 그런데 그리고 위임식 딱 끝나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우리 유권사님 저한테 느닷없이 목사님 감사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권사님 뭐가 감사해요? 그랬더니 위임 받아줘서 감사해요.
아니, 내가 위임받은 게 왜 권사님이 감사해요? 그랬더니 권사님 하시는 말씀이 내 평생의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우리 신촌교회 위임 목사 있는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해줬으니 얼마나 감사하냐고. 그 말에 여러분 제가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 내가 잘나서 위임받은 게 아니고 우리 권사님이 그렇게 기도해 주셔서 내가 위임받았구나라는 걸 알고 나니까요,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하고 우리 권사님 기도가 얼마나 귀하고 좋았는지. 권사님 뭐 또 다른 기도 하신 거 없으시죠 이제?
만족해요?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목사로 위임을 받았지만 여전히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음을 믿습니다.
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오늘 본문이 이제 아론이 위임받은 마지막 단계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 일을 하는 거거든요. 위임식을 위한 숫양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속죄제 행했고요. 번제를 행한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위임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숫양 잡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숫양을 잡기 전에 우리가 이미 봤습니다만 그 전에 있던 제사를 다시 한번 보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 전에 어떤 제사 드렸다고요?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어요. 여러분, 이 말을 잘 곱씹어 보셔야 돼요. 위임식, 그거는 제사장으로 온전히 이제 그 사람이 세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제사장으로 세우기 전에 먼저 속죄제와 번제를 드렸다는 사실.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봅니다. 14절이요. 읽어볼까요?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러분, 우리말에 그런 말 있는 거 아시죠? 먼저 사람이 되라. 먼저 사람이 되라. 우리는 어린 아이들에게 자주 묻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넌 커서 뭐가 될래? 너 커서 뭐 될 거야? 그러면 아이들 포부가 크잖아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뭐라 그래요? 난 대통령 될래요. 나는 뭐 판사 될래요. 검사 될래요. 나는 의사 될래요. 제가 꿈꿨던 제 첫 번째, 제가 기억하는 게 나도 의사 된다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어머니가 간호사 일을 <laughs> 하셨기 때문에 의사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의사가 제일 좋은 건가 보다 생각하고 의사 되겠다 그랬거든요. 그럼 어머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의사 된다 그러면. 그런데 여러분, 의사보다 더 훌륭한 거 있어요. 목사. 여러분, 저는 저희 어머니는요, 지금도 내가 목사 된 거 너무 좋아하세요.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 아이에게 넌 커서 뭐가 될래? 라고 묻기 전에 그 아이가 정말 사람답게 자랄 수 있게 키웠느냐라는 걸 고민하셨어야 돼요. 정말 그 아이가 사람답게 키우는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요즘 뉴스를 한번 봐보시면 어떻든가요? 판사, 검사, 의사 되는 게 이거 대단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 판사, 검사, 의사가 된 다음에 하는 짓을 봐보십시오. 죄송하지만 그들 속에서요, 얼마나 못된 짓 하는 인간들이 많은가요? 사람 되지 못해서, 사람 같지 않아서 자기의 영달을 위해서 자기의 호주머니 채우는데 급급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왜 그래요? 사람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목사 같지 않은 목사들의 이야기가 뉴스에 많이 나와요. 제 귀에도요, 뉴스에는 안 나왔지만 제 귀에 들리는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 어떤 분의 이야기 들어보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하는 생각이 들 그런 행동들을 하신 목사님들이 꽤 있어요. 사이비 이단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여러분, 무엇이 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정말 사람다운 사람 됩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당신은 어떤데? 라고 말하면 저도 할 말이 없어요. 나도 죄인이라니까요. 나도 죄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속죄제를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고 하나님 나는 이렇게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족함을 끊임없이 채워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아멘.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리고 하나님 나는 이런 죄인인데 나 같은 죄인도 하나님 뜻을 쫓아 살기 원하오니 하나님 나를 써주십시오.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세워주십시오.
아멘.
이게 뭐예요? 이게 속죄제예요. 정결하게 만드신 후에 그 사람을 제사장 세우는 거죠. 여러분, 앞에서 말한 대로 목사 같지 않은 목사, 신학 공부하고 목사 시험 합격하면 목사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못 되다 보니까 교회를 시끄럽게 만드는 목사들이 있어요. 장로님들하고 마찬가지예요. 장로 같지 않은 장로들이 있어요. 저는 어디 가서 저희 신촌교회 장로님들 자랑 많이 하거든요. 우리 장로님 같은 장로님들만 만나면 목회 진짜 편하게 할 것 같다라고 제가 이야기해요. 얼마나 좋은 분들인지 너무도 감사해요. 여러분, 교회 직분이요, 뭔가 그 사람이 인격이 아주 훌륭해서 그 직분을 얻은 게 아닌 경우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많은 목사들이, 장로들이 또는 집사 권사들이 교회를 시끄럽게 만드는지. 사람 되지 못하고 직분을 얻어서 마치 그 직분이 섬기기 위해 주는 직분인데 군림하는 것으로 착각하는 그러한 직분자들이 교회를 어지럽히는 거예요.
아니라는 겁니다. 먼저 속죄함을 받으셔야 돼요. 먼저 여러분의 죄를 고백할 줄 아셔야 돼요. 나는 죄인입니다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속죄제의 의미예요. 속죄제를 통해서 나의 삶의 정결함을 갖춘 자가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속죄제물 되어 주셨습니다. 내가 뭐라고 날 위해 죽어주십니까? 어떻게 하나님 되신 분이 우리 사람을 위해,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십니까? 뭐 때문에? 우리가 죄인임을 아시기 때문에. 그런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우리를 뭘로요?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라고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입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먼저 온전한 사람이 되셔야 돼요. 거룩한 존재로 복귀하셔야 돼요. 내 죄가 사함받고 처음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는 그 모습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고요. 그런데 우리 안에 끊임없는 뭐가요? 죄가 내 안에서 꿈틀거리며 올라온다고요. 내 안에서 끊임없는 죄성이요, 내 안에서 얼마나 많이 올라오는지 모르겠어요. 내 안에 있는 그 죄성들, 얼마나 많은 죄가 있는지 마태복음 15장 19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읽어볼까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여러분, 이 7가지밖에 없겠습니까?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그 더럽고 악한 것이 7가지밖에 없냐고요. 그런데 여러분, 7가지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완전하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완벽하게 죄악들로 가득 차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 모든 완벽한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다 갖다 꺼내놓고 하나님, 나는 이런 자입니다 고백하셔야 돼요. 그리고 때로는요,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이런 죄들을 다 물리쳐 주십시오 말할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선포하셔야 돼요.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아 떠나가라. 대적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야 이길 거 아닙니까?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내 안에 있는 죄성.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죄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온전히 회개함으로 정결함 받는 거예요. 속죄제. 그래서 그 속죄제가 제사장 되기 위해 가장 먼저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으로 뭘 드렸다고요? 번제 드렸어요. 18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또 번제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 머리에 안수하며.
번제. 번제는요, 하나님께 그냥 소위 말해서 통째로 그냥 갖다가 태워드리는 겁니다. 그냥 통째로 태우면 바베큐 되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싹 잘라내서 각을 떠서 완전히 벌려놓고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는 거예요. 그래야 빨리 타니까. 여러분, 남김없이 온전히 드려지는 제물이 번제입니다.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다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다 내어드리는 것, 이게 번제입니다. 여러분의 마디마디, 사이사이에 끼어있는 죄악들을 다 잘라내고 도려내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 살 수 있도록 남김없이 내어드리는 거예요.
아멘.
어떤 때는 아까운 게 있죠. 아, 이거 주기에는 좀 아까운 게 있는데, 아, 이건 좀 드리지 그러는데 하는 게 있어요. 누구에게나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까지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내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들을 내어드리는 거 어렵죠. 자녀를 내주는 거 어렵죠. 그런데 때로는요, 그 자녀까지도 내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거죠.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제물이 바로 번제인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은요, 내 거라고 남겨두는 거 없습니다. 제사장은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는 겁니다. 좀 전에 저희 어머니 나 목사 되는 거 되게 좋아하셨다고 이야기하는데요, 했는데요. 저희 어머니 가끔 그래요. 제가 전화드릴 때 죄송해요, 찾아뵈야 되는데 전화만 하네요. 그러면 하시는 말씀이요. 뭐란 줄 아세요? 네가 내 거냐 하나님 거지. 나는 이미 이제 네 하나님께 드렸다. 여러분, 제가 들을 때요, 그 말이 본심이 아닌 줄 알아요. 그런데 말이라도 그렇게 해주니까 제 마음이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가면 좋아하죠. 어머니 얼굴 뵈러 가면요, 예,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어머니, 저 이번에 뭐 명절인데 주일 때문에 못 가뵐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그러면 아이, 당연하지야. 네가 내 거냐 하나님 거지. 그럼 말이라도 얼마나 감사해요. 부담스럽지 않게. 여러분, 그거예요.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거죠. 네가 내 거냐 하나님 거지. 우리의 삶이요, 그렇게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 거요? 하나님 거예요.
네.
그게 바로 번제입니다. 완전히 다 잘라내서 각을 떠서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 그 마음 가지고 오셨잖아요. 자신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드리고요. 그리고 공생애를 마칠 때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달려서 자신의 모든 피까지 다 쏟아내셨어요.
아멘.
심장에 있는 피까지 창에 찔려서 그 심장의 피까지 다 쏟아내셨어요.
아멘.
여러분, 왜 그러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요. 그분은요, 온전히 내어드렸어요. 그러면 우리도요, 주님 따라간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온전히 드려야 된다고요. 이거는 아까워서 못 드려요. 하나님 이것만 빼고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 돼요. 가끔 저도 그런 기도 했었어요. 하나님 이것만 좀 봐주시면 안 돼요? 하나님 이것만 나한테 좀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게요. 그런데 말이 앞뒤가 안 맞더라고요. 이것만 빼놓고 어떻게 온전히 해요? 말이 안 되죠. 결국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알겠습니다. 이것도 받으세요. 내 드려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저를 들여다 쓰시더라고요. 목사로. 여러분, 그리고 나서 받는 게 이제 위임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속죄제를 드림으로 내가 정결해지고 번제를 드려 나를 온전히 헌신하여 드릴 때 비로소 하나님은 뭐 할 수 있게 하셔요? 위임하게 하시는 거예요. 제사장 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위임식을 하는데 늘 하는 이야기지만 가장 먼저 뭘부터 해요? 22절이에요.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또 다른 숫양 곧 위임식의 숫양을 드릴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안수하며. 여러분, 속죄제 드릴 때도 읽었어요. 번제 드릴 때도 읽었어요. 이제 위임식의 숫양 드릴 때도 나왔어요. 뭐 해야 된다고요? 안수해야 된다고요. 안수가 없으면 도살이라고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제물로 드리기 위해 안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수한 다음에 양을 잡는 거예요. 양을 잡아서요. 오늘 본문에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유일하게 독특한 행동 하나가 나옵니다. 그게 어떤 거예요? 23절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읽어볼게요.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르고. 오른쪽 귓부리, 오른쪽 엄지손톱, 오른쪽 발가락, 엄지발가락에 피를 발라요. 독특한 거예요. 오른쪽, 하나님은요 항상 오른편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에 오른편 그러면 하나님 편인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 25장에 비유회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잖아요. 그런데 양은 어디에요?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또 물어볼까요? 십자가에 달렸을 때 예수님의 좌우편에 강도가 있었는데 어느 편 강도가 구원받았을까요? 어디에 나와요? 여러분, 성경에 오른편인지 왼편인지 안 나와요. 그런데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어느 편? 오른편! 성경에 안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른편.
왜? 하나님이 오른편 좋아하니까 당연히 오른편 강도겠지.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성경에는 오른편 강도인지 왼편 강도인지는 안 나온다. 여러분, 그런데 오른편은 그런다 치고 왜 하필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귀는 뭐 하는 데 쓰는 거예요? 듣는 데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잘 들어야 됩니다. 누구 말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왜 듣는 게 중요할까요? 왜 듣는 게 아주 중요할까요? 로마서 10장 17절에요. 중요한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10장 17절이요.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은 어디에서 나와요? 들음에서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계시록에 보면 뭐라고 외치냐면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 귀 있으세요? 없으세요? 귀 있으세요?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들어야 믿음이 나와요. 그런데 듣는 것도요, 어떤 걸 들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셔야 돼요. 엉뚱한 거 듣지 말고, 사탄 마귀의 속삭임에 속지 말고, 세상 소리에 속지 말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셔야 된다. 잘 듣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피 바르는 거예요. 그 피는 누구의 피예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이에요. 그냥 단순한 위임식의 숫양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바르는 거예요. 이걸 좀 먼저 알았으면, 먼저 좀 느꼈으면 위임식 때 피 한 방울 피 좀 몇 개 좀 받아놓고 발라달라 할 걸 그랬나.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겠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는 그보다 더 귀한데. 여러분, 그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귀에 거룩한 주님의 보혈의 피를 바르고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음성에 늘 귀 기울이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오른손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여러분, 오른손, 손은 뭐 하는 데 쓰는 거예요? 손은 뭔가를 할 때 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을 보여주는 게 뭐예요? 손이에요. 내가 어떤 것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바뀌는 거잖아요. 여러분, 의사의 손에 칼이 들려지면 그 사람은 뭐 하는 거예요? 수술하는 데 쓰는 겁니다. 강도의 손에 들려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 죽이는 데 쓰는 겁니다. 손이 어떻게, 손에 뭘 들고 손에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일이 달라지고 평가가 달라지는 거예요. 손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손으로 사람들을 살리는 데 쓰지 않습니까? 뭐 하는데요? 농사지어서 살리잖아요. 먹고 안 사는 사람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없으면 대한민국 사람 다 굶어 죽어요. 여러분 대단하신 분들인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또 여러분 주부라고 해서 저는요 주부들이 제일 위대한 것 같아요. 왠지 아세요? 주부들은 뭐 하고 살아요? 주부는 뭐 하고 사세요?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고 이걸 뭐라고 한마디로 불러서 뭐라고 불러요? 살림이에요. 살림. 주부들이 없으면 살릴 수가 없어요. 살림이라니까요. 주부들이 없으면 못 살아요. 남자들. 살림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살려주시니까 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아멘.
살림이에요. 여러분의 손으로 살리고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주부들의 가치를 몰라. 그래가지고 뭐 주부가 한 일이 뭐가 있냐고 세상 모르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죠. 주부들 아니면 다 죽어요. 왜 살림을 하고 있는데. 발은요. 발은 어떻게 돼요?
가요, 가요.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밟는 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발이 거룩하신 예수의 보혈의 피가 발려지지 않으면 여러분의 가는 곳이 죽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바르고 가는 곳마다 뭐가 되는 거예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때문에 사는 거죠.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우리 찬양가사에 나오잖아요.
아멘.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는 곳 되게 하소서. 여러분 찬양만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 삶이 그렇게 되어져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 발에 피를 발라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손과 발이 하는 행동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살려내는 거죠. 모든 사람을 살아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의 손으로 하는 모든 행동들로 인하여서 어떻게 돼요? 살아나는 역사. 여러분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신명기 12장 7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읽어볼까요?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이 손에 하나님께서 수고한 대로 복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뭐예요? 즐거워하는 거예요.
아멘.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귓부리에 그리고 손과 발가락에, 손가락과 발가락에 주님의 보혈의 피를 바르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또 하나 독특한 이야기를 하나 하세요. 뭔지 아세요? 25절에서 28절의 이야기를 쭉 보면요, 거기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제물을 드리는데 제물을요 맨 처음에는요 뭘로 드리냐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 손에 제물들을 내장 뭐 이런 것들 싹 잘라서 아론의 손에 그리고 그의 아들들 손에 쥐어줘요. 그리고 뭐 하게 해요? 그 위에 무교병까지 올려가지고요 요제로 드려요. 요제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흔들어.
흔드는데 어디로요?
위아래.
우리 아들은 이렇게 흔든다고 해서 설교 제대로 안 들었어요 지금 저거. 네, 지난번 한 설교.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고 어떻게 흔든다고요?
위아래.
이렇게 흔든다고요. 앞뒤로. 내가 모습까지 보여줬는데 너 그때 똥 싸러 갔구나. 여러분 위아래로 흔들어요. 위아래로. 요제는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흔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흔들어서 드렸으면 제사 끝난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요제로 드리고 끝난 게 아니라 그래요. 28절에요. 뭐라고 읽는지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있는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 이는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드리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모세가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 이는 위임식 제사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요제물로 해서 이미 드렸어요. 그런데 그걸 또 가져다가 또 번제로 또 드려요. 이중으로 드리는 거네요. 제물을 이중으로 드려요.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제사장의 삶은요 한 번 드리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드리고 또 드리고 오늘 드리고 내일도 드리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거예요? 드리면서 우리가 하는 삶이 제사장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나 요제로 드렸잖아요. 아이 됐어. 또 한 번 해. 번제로 드려. 태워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내어드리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내가 드리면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시면 나는 누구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착각해요. 주객이 전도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부려먹으려고 할 때가 많아요. 언제요? 우리 기도가 그러잖아요. 하나님 이거 해주셔야죠. 이것도 해주셔야죠. 저것도 주셔야죠. 이거는 왜 안 줘요? 아니요. 여러분 이제 기도를 좀 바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드릴게요. 하나님 뭘 원하세요? 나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어요? 이 기도 드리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지 말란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것도 하세요. 그것도 하세요. 왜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니까 달라고 할 때도 있어야 돼요. 아, 받아야 뭐를 하지. 아무것도 없는데 못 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께 달라고 하세요. 대신에 받은 만큼 뭐 하세요? 하나님께 또 드리세요. 그렇게.
아멘.
주객전도되는 일 하지 말고, 하나님 이용해 먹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달라고 하신 만큼 여러분을 하나님께 또 내어 드리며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일 위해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것 때문에 주님 오셨다고요. 제사장으로 온전히 청결한 자 되어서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늘 깨끗하게 대해보는 것. 그래서 때로는 나의 죄를 고백하고 때로는 나의 죄와 싸워 대적하여서 싸워 이기고 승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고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속죄제의 의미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엔요, 그 정결한 삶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를 내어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삶에 필요한 게 뭐 있어요? 하나님, 나에게 원하는 게 뭐예요? 내 팔 드려요? 예, 잘라 드릴게요. 하나님, 내 다리 원해요? 다리 드릴게요. 드리며 사는 거예요. 그게 번제예요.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뭐예요? 나를 위임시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피로 발라서 하나님의 음성에만 들을 수 있는 귀가 되게, 그리고 하나님의 일만 할 수 있는 손이 되게, 하나님이 원하는 곳으로만 가서 하나님의 예배자만 되는 그 발이 되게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주시고요. 나를 끊임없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때로는 요제로 때로는 번제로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드리는 거죠. 그 삶을 살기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제사장 삼으시는 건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요. 여러분은 위임받기에 합당한 자이십니까? 목사만 위임받는 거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사장으로 위임받으시고, 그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 자신을 돌아보시고요. 먼저 뭐부터 되고요? 사람이 되고, 사람다운 사람이 되고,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엔요, 나를 온전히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서.